안녕. 시험 대비 개념 정리 시간. 이번 시간은
원의 방정식에서 꼭 기억해야 될 거, 시험 문제에도 꼭 나오는 거.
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.
이 방법은 되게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야 돼. 꼭 시험 문제에 나와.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구하는 거, 원 위에 있는 점이 주어졌을 때 구하는 거, 그 다음에 원 밖에 있는 점이 주어졌을 때 구하는 방법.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으니까 그 세 가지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푸는지 문제를 한번 봐볼게. 근데 이 중에 기울기 주어졌거나 원 위에 있는 점이 주어졌을 때 그냥 공식처럼 풀어도 돼. 근데 세 번째, 원 밖에 있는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러면 이거는 조금 복잡해져. 그래서 요거는 연습을 좀 많이 해봐야 돼. 그러면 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부터 먼저 구해볼게요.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, 자, 일단 한번 해볼게. 자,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에 접하고, 그럼 원이 이렇게 있어. 중심좌표는 영, 영이겠죠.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니까 기울기가 m이야. 자, 그러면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어보자. 얘를 기울기가 m인 직선이라고 해볼게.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을 선생님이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이렇게 먼저 잡아볼게. 그러면 요 중심에서부터 접한다고 그랬으니까 직선까지 거리는 반지름이랑 똑같겠죠. 그럼 그거를 식을 써보는 거야. 중심좌표 영, 영이랑 직선의 방정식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n은 영이랑과의 거리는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절대값 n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이게 반지름 r이랑 같은 거잖아. 그럼 절대값 n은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요? 절대값 n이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n이라는 애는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래서 나온 접선의 방정식 식이 어떻게 되냐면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n 대신에 요거 쓰는 거야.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가 주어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라 그러면 y는 엠엑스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. 여기다 집어넣어서 그냥 쓰기만 하면 돼. 근데 이거 모르겠다 싶으면 어떻게? 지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중심에서부터 직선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이랑 같다라고 해서 그냥 구해주시면 되는 거야. 음, 그럼 이번엔 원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.
중심좌표는 똑같이 영, 영으로 생각할게요. 자, 영, 영이고요. 반지름은 R이에요. 근데 원 위에 있는 점 하나 뭘로 잡을까? 자, 요 원 위에 있는 점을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이렇게 잡는단 말이야. 그랬을 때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주세요. 이러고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얘도 요 중심에서부터 요 원 위에 있는 점까지가 반지름이 될 거 아니에요. 그치? 근데 접선에서 중심까지는 당연히 수직되겠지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배우냐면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 사이 기울기랑 직선의 기울기는 서로 수직인 거지. 그럼 기울기 찾을 수 있을까요? 원 위에 있는 점 P라고 잡으면 중심 O에서부터 P까지 기울기는 오피의 기울기는 엑스 원 분의 와이 원 이렇게 되겠죠. 음, 그러면 수직인 우리가 구하려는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와이 원 분의 엑스 원 이렇게 되겠네? 음, 그러면 원의 방정식 어떻게 되는 거야? 아니, 원의 방정식이란다. 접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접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와이 원 분의 엑스 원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면 와이 원을 없애려고 양변에 곱할게요. 자, 그럼 어떻게 되냐면 와이 원 와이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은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엑스 원 제곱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자, 그럼 선생님이 요거만 요로 넘길게. 그러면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. 근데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은 엑스 원이랑 와이 원은 요 원 위에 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알제곱이니까 요게 뭐가 같아? 알제곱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? 그래서 우리가 구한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다 이렇게 나올 거야. 그래서 원 위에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다 이렇게 쓴다라는 거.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. 이거 모르겠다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접선의 기울기 찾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 해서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식으로 하면 돼. 근데 일일이 이렇게 다 풀다 보면 시험 시간 모질라겠지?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랑 원 위에 있는 점에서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은 외워주자. 요 두 가지만. 자, 원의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접선의 기울기가 m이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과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라 그러면 y는 mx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에다 집어넣어라. 원 위에 있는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 원의 방정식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라 그러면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r제곱에다 집어넣자. 자, 이제 문제는 원 밖에 한 점에서 주어졌을 때야. 원 밖에 있는 점. 그럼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주어진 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어요. 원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이용하는 거. 우리 지금 한 것처럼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r제곱에다 집어넣어서 푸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 원의 중심과 접선 사이의 거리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푸는 방법이 있을 거고, 판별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을 거고, 접선의 기울기를 m으로 잡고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건데, 이 세 가지 중에서 자기가 편한 방법을 쓰면 돼. 근데 선생님은 판별식 이용하는 건 별로 추천 안 하고요. 방법 일 번이나 방법 이 번을 적극 추천합니다. 방법 일 번을 쓰거나 방법 이 번을 쓰거나 어, 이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선생님이 조금 이따 다시 한번 풀어줄게. 둘 중에 편한 방법을 써서 구해주시면 되는 거. 자, 그럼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걸 직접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선생님이 연습을 해볼게. 자, 보고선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겠어요. 자, 개념 체크 십구 번 보자. 원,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구에 접하고 기울기가 이. 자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거네. 그러면 원이 영 콤마 영, 중심이 영 콤마 영, 반지름이 구이고 접한대. 기울기가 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그럼 우리가 기울기 주어졌을 때 구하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식이 어떻게 됐어? y는 엠엑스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. 이랬으니까 이거 다 그대로 집어넣어. 그럼 y는 기울기가 이라는 거니까 m값이 이잖아. 이 엑스 뿔마 반지름 얼마? 반지름은 삼, 삼 루트 m제곱 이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일, 이 엑스 뿔마 삼 루트 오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? y는 이 엑스 뿔마 삼 루트 오 이렇게 구한다. 그냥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야. 그 다음 두 번째, 원 위에 있는 점. 자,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십오인 원 위의 점 마이너스 삼 콤마 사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라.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한다 했어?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, 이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식이라고 그랬죠. 그럼 엑스 원이라는 게 뭐야? 마삼인 거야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와이 원이 사, 사 와이는 알제곱 얼마? 이십오. 이게 접선의 방정식. 겁나 쉽죠? 음, 그래서 공식만 외우고 있으면 얘는 쉽게 할 수 있어. 자, 이제 삼 번. 점 P 일 콤마 오에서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삼의 근 접선의 방정식. 자, 점 일 콤마 오라는 건 원 바깥에 있는 점이겠죠. 자, 이 P점 일 콤마 오에서 원에 이르는 접선을 찾아라 그러면 요런 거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접선이 두 개가 나올 텐데 이 두 개를 구하는 방법은 원 위의 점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랑 원의 중심과 접선 사이의 거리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. 선생님이 두 개로 다 풀어줄 테니까 둘 중에 편한 방법으로 쓰면 돼. 자, 그럼 이제 첫 번째 방법. 방법 일은 원 위의 점에서 주어진 거. 그럼 여기는 접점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접점을 엑스 원, 와이 원으로 이렇게 잡을게. 여기 접점을 엑스 원, 와이 원으로 이렇게 잡으면 이 점에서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? 공식 이용하면 되니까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니까 십삼 이렇게 쓸 수 있죠. 자, 그럼 엑스 원이랑 와이 원을 구해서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. 자, 그럼 엑스 원, 와이 원을 구하기 위해서 두 가지 식을 구할 수가 있어. 접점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점은 원 위에 있는 점이죠. 그럼 대입해도 성립할 테니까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은 십삼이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십삼이라는 요 직선은 또 일 콤마 오를 지나간다고 그랬잖아. 그러면 요 식에다가 일 콤마 오 대입할 수 있죠. 그럼 엑스 원 더하기 오 와이 원은 십삼이라는 식이 나오겠지. 이 두 식을 연립해서 엑스 원, 와이 원을 찾을 거야. 일 차식을 먼저 정리하면 엑스 원은 십오 마이너스 오 와이 원 이렇게 쓸 수 있죠. 이 차식에다 집어넣으면 십삼 마이너스 오 와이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은 십삼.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? 백육십구 마이너스 이오십이니까 백삼십 와이 원 더하기 오, 이십오 와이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은 십삼.
이십육 와이 원 제곱 마이너스 백삼십 와이 원, 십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백육십구랑 계산하면 얼마냐? 백오십육 이렇게 되나요? 네, 그럼 이십육으로 나눠질까요? 와이 원 제곱 이십육에다가 오 곱하면 오, 육에 삼십에 이, 오십, 백삼십 나오네. 그럼 마이너스 오 와이 원, 그 다음에 이십육에다 육 곱하면 육, 육에 삼십육, 이, 육, 십이니까 백오십육 나오네. 자, 그러면 와이 원 마이너스 이랑 와이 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나요? 자, 그럼 와이 원이 이 또는 삼 이렇게 나오겠다. 그치? 그럼 와이 원이 이면 엑스 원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, 오, 십이니까 삼이라고 이렇게 나오겠네. 자, 이번엔 와이 원이 삼이면 마이너스 십오니까 엑스 원은 마이너스 이 이러고 나오겠네. 그렇지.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? 엑스 원이 삼이고 와이 원이 이일 때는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십삼이라는 식 하나 나올 거고, 또는 엑스 원이 마이너스 이이고 와이 원이 삼일 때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십삼이라는 식이 나올 거고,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두 가지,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삼 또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십삼이라고 이렇게 푼다는 거. 쉽지 않지? 이게 방법 첫 번째로 푸는 거야. 그러니까 접점을 이용해서 원 위에 있는 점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이렇게 푸는 거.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할 거냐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접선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과 같다. 요거 사용할 거거든. 자, 그럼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이고요. 우리가 지금 요 직선을 찾아야 되는데 요 직선이 일 콤마 오를 지나가면서 P점, 그러면서 기울기를 모르잖아. 그래서 기울기를 m으로 잡는 거야. 그러면 와이 마이너스 오는 엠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으로 만들 수 있겠죠. 그럼 y는 엠엑스 마이너스 m 플러스 오가 될 거고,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식을 쓴다라고 그랬으니까 엠엑스 일반형으로 만들게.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플러스 오는요. 자, 이거하고 중심좌표 영 콤마 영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 루트 십삼과 같다. 요걸 쓸 거야. 그럼 거리 d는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절대값 영 곱하기 m은 영, 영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영, 그러면 마이너스 m 플러스 오 요거만 남겠다. 요게 루트 십삼이다. 이렇게 되겠죠. 절대값 마이너스 m 플러스 오는 루트 십삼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, 양변 제곱하면 m제곱 마이너스 이, 오, 십 엠 플러스 이십오는 십삼 엠제곱 플러스 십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십이 엠제곱 플러스 십 엠 마이너스 이십오에서 십삼 빼면 얼마냐? 이십오니까 십이는 영 이렇게 되나요? 자, 그러면 이것도 이로 나누면 육 엠 제곱 플러스 오 엠 마이너스 육은 영, 이, 삼은 육, 삼, 이, 육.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죠. 삼, 삼은 구에다가 어, 그럼 이 엠 플러스 삼, 삼 엠 마이너스 이는 영. 그럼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거나 또는 삼분의 이 이러고 나오겠네요. 자, 그럼 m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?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 더하기 오 이렇게 되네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십삼 이렇게 될 거고. 자, 우리가 이것도 일반형 형태로 고치면 이 곱하면서 넘길게요. 그럼 어떻게 돼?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삼이라는 식 똑같이 나오죠? 음, 그리고 이번엔 m이 삼분의 이일 때, 그럼 y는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오니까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십삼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얘도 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십삼 이렇게 해서 똑같이 나오겠지. 그래서 답은 똑같이 나와. 얘 또는 얘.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으로 푸나 접점으로 푸나 답은 똑같이 나오겠지. 근데 이 중에서 어떤 거 써라? 편한 거. 선생님은 방법 두 번째 거를 추천하니까 자기가 연습해보고 편한 방법으로. 자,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된다? 세 가지가 있다 했어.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, 원 위에 있는 점 주어졌을 때 이것도 공식, 세 번째 원 밖에 있는 점 주어졌을 때 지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다시 한번 연습해서 시험에 꼭 나오니까 자기 걸로 꼭 만들어야 돼. 선생님이 푸는 것만 지켜보고 있으면 안 되고 연필로 풀어서 꼭 답이 나오는지 확인하기, 공부하고 이해 안 되는 건 다시 선생님한테 질문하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했습니다.